수극화. 수극화를 뭐라 그러냐 그러면 목적과 계획이에요. 계획. 목적과 계획. 그럼 여기에서 항상 양이 목적이에요. 양이 목적이고 음은 이제 계획이 되는 거예요. 수극화 그러니까 뭐가 있죠? 계병이 있고 정임이 있죠. 이게 수극화예요. 수극화인데 항상 양이 목적, 이 목적이죠. 이건 춘화절이건 추동절이잖아요. 이게 목적이에요. 그러면 요 목적에 맞춘 계획이에요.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계획은 뭐예요? 병화는 계수로 계획하고 임수는 정화로 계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화라고 하는 것은 요 목적에 대한 계획, 계수라고 하는 것도 요 목적에 대한 계획이에요. 목생화를 하기 위한 계획, 금생수를 하기 위한 계획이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계수 이렇게 되어 있지 않고 계수 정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거는 목적은 없고 뭐가 있어요? 계획만 있는 거죠. 그런데 계획은 있는데 뭐가 없어요? 목적이 없음이죠. 반대로 병화만 있고 임수가 있고 계병이 없다면 목적만 있고 계획이 없죠. 목적이 없고 계획도 없어요. 그러면 이거 아무것도 없다. 천간에. 그러면 그냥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냥 살아간다라고 하니까 뭐 무능하게 그냥 사는 게 아니라 목적과 계획 없이 그냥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란 뜻이죠. 어쩌면 가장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병화는 있고 계수가 없다 그러면은 목적은 있는데 계획이 없음이죠. 목적은 있는데 준비를 하지 않음이죠. 그런데 계수는 있고 병화가 없다면 내가 삶은 열심히 가고자 하는 계획은 있지만 최종 목적은 없어요. 내가 어디까지 뭐를 해야 되겠다 목적은 없어요. 일은 하는데 목적이 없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거의 대다수죠. 그리고 토극수.
토극수라고 하는 것은 나이와 시대 그리고 환경 변화에 맞는 새로운 자기 처세예요. 자기 처세. 토라고 하는 것은 항상 이 토는 시대 변화죠. 시대. 시대가 변화가 있다. 변하고 있다. 세상이 바뀌고 있다. 환경이 바뀐다. 환경의 변화가 왔다. 나이가 변화하고 있다. 이런 것들이 뭐 다 토에서 나와요. 수는 그러한 처세에 대한 변화에 맞추는 처세예요. 이거는 변화, 요거는 이제 변화에 맞추는 처세. 변화에 맞게 이제 처세를 하는 거예요. 처세. 변화에 맞게 처세를 한다. 토극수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와 시대, 환경 변화 이런 것들이 다 바뀌는 거죠. 여기다가는 이제 토극수도 있지만 화생토도 여기하고 똑같. 아까 화생토 토생금하고 같은 의미세요. 요것도 여기서 같은 의미세요. 변화에 맞게 이제 화생토, 변화에 맞게 이제 변화를 때가 되었다. 변화할 때가 되었다. 시대에 맞게 변화할 때가 왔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목극토라고 하는 이제 능력, 자질 만들기, 실력 만들기에 목극토죠. 그리고 환경을 개발하는 것도 목극토예요. 내가 저 사람을 가르치는 것도 그 사람이 개발되는 것도 목극토예요. 반드시 내가 나를 개발하는 것도 목극토지만 내가 저 사람을 개발하는 것도 목극토, 내가 건설, 건축, 내가 환경을 개발하는 것도 목극토예요. 그런 이제 목극토들은 이제 대개 이제 무토가 되겠죠. 무토. 무토의 목극토를 얘기하는 거죠. 배우고 익히는 단계에서 자기 투자와 자기 개발을 말하는 거죠. 목극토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환경을 개발한다, 타인을 개발한다, 나를 개발한다, 자기 자질을 개발한다, 실력을 만든다, 이런 의미가 목극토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화극금이라고 하는 것은, 화극금은 훈련과 연습이죠. 반복된 훈련, 수많은 연습을 통해서 전문성으로 거듭나다.
전문성을 얘기해요. 전문성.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피나는 연습, 끊임없는 훈련, 이런 것들을 이제 말을 하는 거예요. 하는 건데, 일단은 이제 병화가 신금을 화극금 하는 게 있고, 병화가 경금을 화극금 하는 게 있어요. 병화가 신금을 화극금 한다는 것은 추위를 이겨내는 힘이에요. 이때 신금은 얼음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음에 들어가니까 어때요? 시기적으로 이제 이렇게 자축인묘가 되겠죠. 자축인묘. 자축인묘라는 환경에서 아직까지 추울 때 병화가 신금을 녹인다는 것은 얼음을 녹여서, 차가운 얼음을 녹여서 갑목을 살리기 위함이다. 즉 말해서 추위를 이겨내는 힘, 가난을 이겨내는 힘, 어려움을 이겨내는 힘, 이걸 얘기해요. 그래서 병화와 신금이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약간 꾀죄죄한 느낌이 들어요. 병화가 경금을 상극한다는 것은 이제 그 상하를 이겨내는 힘이에요. 상하를 이겨내는. 요거는 을목을 이제 얘기하는 거, 을목을 살리기 위함이에요. 그러니까 상하를 이겨내는 힘, 뭔가 이렇게 갑을관계를 이겨내는 힘. 그 말은 뭐예요? 모멸을 참을 수 있는 힘. 뭔가 남들이 나를 무시하는 거를, 그걸 극복하고 견뎌낼 수 있는 힘. 이 갑을관계를 이제 극복하는 힘, 이겨내는 힘이에요. 그래서 병화경금이 있는 사람은 대개 보면은 약간의 분노 증세가 좀 있어요. 그래서 화극금에 대한 이제 개념이 이제 이렇게 되고요. 금극목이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금극목은 이제 그 구조조정이라는 의미가 있죠. 실용적 조정을 말을 하죠. 구조조정에서는 이제 조직사회라면은 부서 구조조정, 직원 구조조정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을목의 금극목과 갑목의 금극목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특히 잘못된 것들을 구조조정하는 것이 있어요. 금극목으로다가 신금, 잘못된 것을 구조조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잘 되게 하기 위한 구조조정도 있죠.
신금으로 갑목을 구조조정한다는 것은 신금으로 갑목을 깎아서 특화된 사람, 똑똑한 사람, 능력이 있는 아이들, 갑목이니까 어린 아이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러한 것들을 뽑아서 이제 특히 이제 예체능계에서 많이 나오죠. 거기에서 이제 잘 되게 하기 위한 금극목, 잘못된 것을 구조조정하기 위한 금극목. 경금으로 하는 것은, 이거 지금, 이거 잘못 썼다. 이 신금의 금극목이 아니고 경금의 금극목이에요. 경금의 금극목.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이식이라고 해요. 이식. 뽑아가지고, 다른 데로 이제 옮기는 걸 말을 하죠. 옮길 이자인데 이 이자가 아닌데. 뽑아서 이쪽으로 옮겨 심는 거. 이걸 이제 이식이라고 해요. 이식. 그래서 요거는 구조조정인데 잘못된 것들을 구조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직업의 변화가 나타나죠. 그리고 환경의 변화가 나타나죠. 경갑이라고 하는 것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실용적으로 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체능 주특기자들이 여기서 많이 나와요. 이런 내용을 이제 나중에 이제 다시 이제 통변을 하면서 하고, 오늘은 일단은 간단하게 이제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상극 연습을 하는데 요것도 세트로 해야 돼요. 아까 수생목 목생화가 세트, 수생목 목생화가 세트고 화극금 금생수가 세트였듯이 상극도 이제 세트로 해야 돼요. 가령 이제 수극화 그러면 뭐야? 목적과 계획이 되겠죠. 목적과 계획. 그러면 토극수 목극토. 요거 이제 세트죠. 시대 변화에 맞추어서 자기를 재개발하라.
알겠습니다. 맞춰서에 대해 웹에서 찾은 결과입니다. 확인해 보세요.
<laughs> 시대 변화에 맞춰서 재개발이에요. 재개발. 운에서 오는 거겠죠. 당연히 재개발이라고 하니까. 그리고 화극금, 금극목이 한 세트예요. 요게 한 세트고 화극금, 금극목이 한 세트예요. 요것도 요게 이제 한 세트예요. 화극금, 뛰어난 전문가가 되려면 구조조정을 통해서 실용적으로 거듭나야 된다. 이런 의미가 있죠. 내가 전문가가 되려면은 구조조정을 통한 수많은 검증을 통해서 전문가가 돼야 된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세트의 수화라고 하는 것은 항상 이거를 다 같이 이렇게 이게 다 이제 통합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러면 이거는 전체적인 목적과 계획이기 때문에 토극수, 목극토에 대한 목적과 계획이 여기에 들어있고요. 화극금 금생수에 대한 목적과 계획이 수화로 여기에 들어있어요. 화가 들어있고 이 안에는 수가 들어있고 여기는 수가 들어있고 이 안에는 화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토극수, 금극목 한 세트, 화극금, 금극목이 한 세트예요. 그리고 또 이제 수극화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목적과 계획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목적과 계획인데 목극토가 먼저고 토극수가 나중에 올 수도 있어요. 목극토, 토극수. 그러면 자기 개발을 하려면은 시대를 읽을 줄 알아야 된다. 내 때를 때에 맞춰서 해야 된다. 너가 능력을 개발하고 새로운 직업을 만들려면 그 때를 알고 해야 된다. 이런 뜻이죠. 금극목이 앞에 있어요. 금극목이 앞에 있고 화극금이 뒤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부실한 것들을 정리를 해야 네가 전문가가 될 수 있다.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부실한 것을 처리하는 게 아니고 부실한 것을 정리를 해야 전문가가 될 수 있다. 이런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계획이 먼저냐, 목적이 먼저냐. 그러니까 어떤 것이 이제 우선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수극화라고 하는 단계에서 이제 또 나타나는데, 요것도 이제 목적이 우선이냐, 계획이 우선이냐. 요것도 이제 알아야 되는데, 그거를 알기 위해서 이제 2분 2지를 알아야 돼요. 2분 2지.
이분이 뭐죠? 춘분, 추분, 이지, 동지하지를 알아야 되죠. 그래서 해자 출생이다, 해자월이다 그러면 이 기간이 어디부터죠? 추분 이후에서부터 유술, 해자잖아요. 그 동지까지죠. 여기까지가 이제 해자월령인 거예요. 그러면 요 계절에 추분에서부터 동지까지 사이에 태어난 사람은 뭐가 우선이에요? 임수가 우선이죠. 임수니까 뭐예요? 목적이 우선이죠. 목적이 우선이에요. 임수의 목적을 우선하고 나서 정화를 통해서 그 목적에 맞춘 계획을 필요로 한다. 그러니까 사주를 볼 때 토극수, 목극토, 토극수가 먼저인지 목극토가 먼저인지 요걸로 이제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되겠죠. 목극토가 먼저인지 토극수가 이제 먼저인지를 인지를 할 줄 알아야 되고요. 상생상극과 당령의 어떤 단계별 희신을 연습을 하면은 그걸 하고 나서 이제 행운감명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임상 중에서도 필요하면은 바로 또 상생상극 연습을 또 할 예정이에요. 그렇게 계속 연습을 하다가 보면은 사주를 봤을 때 목을 보면 그 목은 이게 목극토하는 목이냐 아니면은 뭐 토극수하는 목이냐 뭐 이걸 이제 용도를 알 수가 있어요. 금생수 수생목 하는 유형인지 수생목 목생화 하는 유형인지 그런 것들을 이제 알 수가 있죠. 근데 오행의 상생상극 연습이 일단 안 되면은 용신감명이 안 되고요. 육신의 상생상극 연습이 안 되면 격국은 감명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이 가장 이제 무서운 말인데, 토수합일에 맞춰 가려면은 금화교육에서 재교육, 재탄생을 받아야 되는데, 그 시기와 그 기간에 재교육과 재탄생을 하지 않으면은 2년마다 자리를 바꿔야 돼요. 2년마다 직장이 옮겨지고 2년마다 사업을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지속성 효과가 있고 단기성 효과가 있는데, 토수합일이 되거나 이제 그 금화교육이 되어야, 그래서 상생이 연결이 되어야 이게 지속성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상생이 연결이 되지 않으면 그냥 단기적으로 하고 그만두라 이래야 돼요. 그리고 나서 또 다시 이제 연결을 해야 되고, 그만두고 또 새롭게 해야 되고, 이제 이렇게 이제 해야 되는 거예요. 조금 쉬었다가 이제 임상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